자, 여기는 제 방이고요. 제 방의 한켠에 이렇게 Cycplus T2 스마트 로라를 설치를 해 놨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자리를 좀 덜 차지해요. 왜냐하면 자전거 한 대 놓는 공간보다 덜 차지하거든요. 여기 보면 뒷바퀴 부분이 없기 때문에 길이가 더 짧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 한 대 놓는 공간이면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매트도 이렇게 순정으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매트 한 장 깔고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패드를 아이패드 거치해 놓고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즈위프트. 근데 여기가 이렇게 좁잖아요. 지금 보시면 제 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좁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붙박이장에 거의 닿을랑 말랑 하는 정도여 가지고 저는 사실 여기 설치를 했다가 답답하면 이제 거실로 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가능하면 제 방에 있으면 제가 이제 일하다가 큰 고민 없이 바로 앉아서 라이딩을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제 방에 있으면 좋긴 한데 너무 답답할까봐, 왜냐면 앞이 이렇게 막혀 있으니까 너무 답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답답하면 그냥 거실로 옮겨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 요게 생각보다 패드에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앞을 잘 안 보고 패드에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즈위프트에서도 좀 워크아웃을 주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워크아웃에서 시키는 대로 하기 위해서 모니터를 계속 들여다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답답하거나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전원을 연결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아시다시피 Cycplus T2는 전원이 연결이 안 돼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구입하시면은 밖에 가지고 나가서도 즈위프트 즐길 수 있어요. 그게 상당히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집에서 쓰니까 그냥 전원을 연결해 놓고 쓰죠. 그리고 이 다리들이 다 접힙니다. 여기 있는 다리가 이렇게 접혀 가지고 이렇게 아주 조그맣게 보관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 가지고 이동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시마노 12단 sprocket 버전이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리 시마노 12단 sprocket이라고 하더라도 딱 끼면요, 변속 트러블이 살짝 있어요. 살짝 있는데 이제 앱에 들어가서 조금만 조정해서 어떤 특정한 단, 저는 이제 중간에 저렇게 놓고 쓰고 있죠. 어떤 특정한 단에서만 소음 없이 잘 굴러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스마트 로라고 EGR 모드가 있기 때문에 저항값을 얘가 알아서 조절하거든요. 내가 변속을 해서 조절하는 게 아니라 얘가 알아서 조절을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냥 한 단에서만 트러블 없이 잘 굴러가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구동계가 슬램 사용자라고 하더라도 시마노 sprocket이어도 제가 볼 때는 그냥 쓰셔도 됩니다. 굳이 바디 바꾸고 sprocket 안 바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씻지를 않고 <laughs> 이거 타고 나서 땀을 좀 흘리고 씻으려고 씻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얼굴을 좀 보여드리기가 좀 상당히 죄송스러워서 일단은 소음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그 앞쪽에는 따로 바퀴가 얹어진 부분이 없거든요. 그런데도 뒤에가 워낙 넓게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뒤쪽 부분이 워낙 넓게 지지를 하고 있어 가지고 라이딩 하면서 불안하거나 뭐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좌우 흔들어도 자연스럽게 흔들릴 뿐이지 불안하지 않습니다. 소음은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방에서 패드 볼륨 그렇게 안 키우고 이렇게 해도 시끄럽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몰골이 좀 그래서 얼굴을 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일단 제가 지금 씻지 않고 촬영 중이어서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 제품의 장단점은 아주 명확한 것 같습니다. 장점은 지금 제가 공동구매, 알리 공동구매 진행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구입을 하면 굉장히 저렴합니다. 약 50만원대에 스마트 로라를 구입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 이 옷도 지금 잠잘 때 입던 옷 그대로 <laughs> 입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땀을 내고 이제 옷도 빨고 샤워도 하고 <laughs> 그럴 예정이라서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스마트 로라하고 즈위프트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연동되고요. 파워, cadence 모든 거 다 잘 연결되고 저항값 조절 잘 되고 뭐 아무튼 우리가 아는 스마트 기능을 다 가지고 있는데 50만원이면 이걸 사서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또 장점은 가볍고 다리가 또 굉장히 잘 접어져서 타지 않을 때는 보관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무게도 생각보다 무겁지 않고 성인 남성이라면 들고 들고 이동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는 정도예요. 단점은 뭐가 있냐? 제가 볼 때 자전거 한 대로 장착했다가 또 야라 갈 때는 떼서 나가고 또 집에 와서 장착하고 이러기에는 굉장히 불편할 것 같아요. 저는 자전거가 여러 대기 때문에 한 대 이렇게 고정으로 물려놓고 쓰니까 전혀 불편하지 않은데, 만약에 자전거가 한 대여 가지고 그 한 대로 로라도 탔다가 밖에 나갔다 이렇게 하면 제가 볼 때 꽤 불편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게 있겠죠. 겨울 시즌에 아예 밖에서 안 타고 한 두어 달 동안 집에서만 탄다 그러면은 상관없어요. 물려놓고 따뜻한 봄에 떼면 되니까요. 또는 6월에 한 달 동안 장마철에 탄다 그러면 또 괜찮겠죠. 근데 날마다 일주일에 몇 번씩 밖에서 탔다가 즈위프트 했다, 한 대 가지고 그러기는 힘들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지금 9월 18일부터 9월 24일까지 이 제품 저랑 알리익스프레스 협업해서 374달러에 구입할 수 있는 공동구매 진행 중이거든요. 이 제품이 필요하신 분 중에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다 그러면 최대한 빨리 아래 링크 통해서 주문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이렇게 제가 공동구매할 때 구입하면 가격은 진짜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좀 소개시켜 드렸고요. 저는 또 열심히 타고 씻고 하루 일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수도 안 한 몰골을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